자, 717번 문제입니다. 자, 3차 방정식 x세제곱 어쩌고 예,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실근 나온대. 실근 다. 그 실근이 3개인데 그 3개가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일 때 피타고라스 쓰겠다. 그치? 그때 실수 k값을 구하래요. 알겠죠? 자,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3, 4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풀이는 조립제법이었어. 그지? 이렇게 미지수 있더라도 그래서 시작을 빨리 조립제법해서 한 실근을 알아내야 돼. 그래서 3차 항계수 1, 2차 항계수 마오, 1차 항계수 k 플러스 4, 상수항은 마 k. 딱 보자마자 1 넣을 수 있는지 없는지 봐야지. 어? 더하면 빵이다. 그래, 답 하나 찾았네. 답 하나는 뭐야? 1이지, 1. 자, 조립제법 해주세요. 자, 1로 하면 1, 1, 1은 1, 마사 곱하면 마사, k 곱하면 k, 나머지 빵. 됐죠? 자, 인수분해식으로 쓰면 x 마일에, 자, 남은 거 2차식이야. x제곱, 아, 이거 뭐야, 이거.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자, 이제 우리가 알아낸 거는 한 변이 1 정도는 알아냈네? 그치? 근데 아우, 또 여기서 또 한 방에가 안 되네. 왜냐면 에잉 <laughs> 이게 아니지. 직각삼각형이 그려졌는데, 그치? 한 변이 1은 안 하는데 1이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잖아. 근데 여기는 상관없는데 여기냐 여기냐는 완전 달라지지, 그치? 그래서 어쩔 수 없어. 두 번 해봐야 돼. 여기가 1인 경우, 알았지? 여기가 1인 경우. 근데 여기가 1인 경우는 먼저 판단을 해보면, 봐봐. 여기가 1, 여기가 두 근이 나와서 알파 베타라고 치자. 그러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그치? 그러면 두 근, 자, 당연히 피타고라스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1입니다. 그치? 자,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여기 봐봐, 여기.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4라는 식이 나오고요. 알파 베타는 K라는 식이 나와서 허, 완전 쉽네. 요거 계산하면 K값 바로 나오겠지. 자, 그래서 곱셈 공식 변형으로 쓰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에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대입해주면요. 여기가 1이니까 1은 자, 4, 4, 16 마이너스 2k. 자, 그래서 2k는 15. k 값이 2분의 15. 이렇게 해서 얘들아, 다 구했어. k 값 2분의 15니까 끝. 이렇게 해서 끝내는 사람들은 큰일 난다고. 알았지? 왜? 야, 아까 얘기했잖아, 선생님이. 여기서 우리가 처음 구한 1이 여길 수도 있는데 여길 수도 있잖아. 근데 이 K15가 진짜 여기가 맞는지 확인은 해줘야 돼. 알았지? 선생님 무슨 확인을 해요? 이거 확인해야지. 진짜 여기다 2분의 15 넣었을 때 이거 실근인지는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자, 봐봐. 얘 판별식 넣으면, 자, 짝수 판별식 넣으면, 자, B prime 값이 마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2의 제곱하니까 4, 마이너스 AC니까 K. 이게 실근이 나오려면 0보다 커야 되거든? 그러면 봐봐. 이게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4니까 K가 4보다 작아야 실근이 돼. 오! 여기 봐봐. 이거 4보다 크잖아. 이건 답이 될 수 없어. 알겠지? 우리가 실컷 구했는데 얘는 필요 없는 답이었단 말이야. 왜? K가 4보다 작아야 얘가 알파 베타가 실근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구해봤자 얘는 허근으로 나올 거라고요. 알았지? 그래서 빨리 요거 쑥 다 지우고 다른 거 해야 돼. <laughs> 그 다른 게 뭐야? 여기가 1이라고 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가. 알겠죠? 여기가 1이라고 놓고, 자, 뭘 여기를 알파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라고 놓고 문제를 풀기 시작해야 돼요. 알았지? 자, 그럼 다시 알파 제곱은 1의 제곱 1 더하기 베타 제곱 이렇게 됐고요. 알았지? 자, 그러면 요거 이쪽으로 넘겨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 1일 거고요. 자, 여기서 아까 힌트로 받은 똑같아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얼마야? 4잖아. 그치? 그리고 알파 베타는 얼마야? K잖아. 그치? 근데 요거 이제 계산을 해주면 얘 합찬 거 뻔히 보이지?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1이니까 여기다가 4를 집어넣으면요. 어떻게 돼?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4분의 1이라는 식이 나온단 말이야. 됐지? 자, 그러면 요거랑 우리가 여기 구한 알파 플러스 베타가 4라는 요거를 연립을 하겠지, 연립. 자, 바로 하자. 바로 더해주면 2알파가 얼마야? 얼마, 이거 없어지고 4분의 1 더하기 4니까 4분의 10, 4분의 17.
그래서 알파 값은 8분의 17 이렇게 나오네. 됐죠? 자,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가 알파에다 집어넣으면 베타 값은요, 얼마 나와요? 8분의 15가 나와요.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 이제 곱해주면 k 값이니까 정답은, 자, k 값은 8, 8에 64분의, 자, 17 곱하기 15 하니까 정답은 255. 약분도 안 되네. 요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요거 좀 조심해야겠지? 아까 우리가 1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 있는데 얘가 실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k의 범위를 구해서 처음에 여기다 1로 정한 거는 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피타 써서 이제 곱셈 공식 변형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였어. 자, 수고 많았습니다.